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교회를 처음 방문하신 분들께서는 담임 목사님을 만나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교회 학교를 위해 헌신해 오신 귀한 선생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수요 회복 집회를 소개합니다. 본 교회는 개인과 가정, 성도와 교회, 지역과 지역의 교회들, 그리고 선교지와 협력하는 교회들의 회복과 부흥을 위하여 매주 수요일 집회를 가집니다. 복되고 은혜로운 수요 회복 집회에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1남성교회 1여전도회를 대상으로 하는 청춘 수련회가 5월 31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됩니다. 2025 전반기 대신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리핀 단기 선교팀 준비 모임이 오후 예배 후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정기철, 김태임 집사님의 아들 정승익 청년의 결혼식이 오늘 12시 30분 호텔 아레나에서 있습니다. 월례를 확인하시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